으라차차 활력 충전! 대한민국 대표 보양식 장어. 장어 중에서도 맛 좋기로 소문난 통영 바다 장어만을 엄선. 싱싱하고 건강한 장어만을 골라 바로 보내드립니다.
통영장어 힘 좋습니다.
기운센 바다 장어의 힘 그대로 먹기 좋게 손질까지 싹! 바로 꺼내 간편하게 조리하는 손질 장어. 노릇노릇 장어 구이로, 양념 쏙쏙 장어 덮밥으로, 한 점 통 크게. 기력 없고 입맛 없는 날 통영 바다 장어로 으라차차 활력 충전. 고단백 영양 가득 장어의 풍부한 영양. 총 열일곱 가지 아미노산 함유.
역시 장어는 통영장어지. <laughs>
통영장어 힘 좋습니다.
수입산 아닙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통영 바다에서 잡은 싱싱한 자연산 바다 장어. 수협에서 직접 수매한 믿을 수 있는 품질.
통영장어 힘이 참 좋습니다. 우와.
음, 입에서 살살 녹네.
통영하면 장어지요.
팔딱팔딱 힘 좋은 통영 바다장어로만 깨끗하게 손질해서 보내드리니까 자연산 바다장어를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맛보세요.
이 장어 한 마리 먹고 나면 기운이 <laughs>
먹기 좋게 손질한 바다장어 통째로 고소하고 담백한 장어 한상 푸짐하게 한 입만 먹어도 입안 가득. 매콤달콤 입맛 살리는 매콤 소스. 아이들도 먹기 좋은 순한 맛 소스까지 추가 증정. 노릇노릇 구워낸 소금구이, 매콤달콤 양념에 졸인 양념구이, 시원하고 깊은 맛 장어탕, 쫄깃 바삭 고소한 장어튀김. 어르신 기력 보강, 영양 보충이 필요한 우리 남편. 온가족 건강 보양식 자연산 통영 바다 장어. 한 팩당 이백사십 그램씩 최대 열두 마리 분량 세 팩, 소스 네 번까지 드리는 기적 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딱 이만 원 추가 시 여섯 팩, 최대 스물네 마리에 소스 여덟 봉까지 더 드리는 파격 구성 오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통영 바다가 키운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바다 장어. 믿을 수 있는 산지의 신선함 그대로.
통영장어 힘 좋습니다.
통영장어 힘이 참 좋습니다. 우와.
음, 입에서 살살 녹네.
통영하면 장어지요.
이렇게 통통하고 힘 좋은 바다장어 보셨나요? 통영 장어하면 말이 필요 없죠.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통영 바다장어로 활력 충전하세요.
손질하기 어려웠던 장어를 바로 꺼내 간편하게. 앞뒤로 노릇노릇 양념이 쏙쏙. 통 크게 한 점. 으라차차 활력 충전.
야, 이거 진짜 먹기 편하네. 어? 음.
넓은 바닷속을 누비는 힘, 자연산 바다 장어에 넘치는 기운. 수협에서 직접 수매, 선별부터 손질까지 믿을 수 있는 해썹 인증시설에서 생산해 깨끗하게 보내드립니다. 통통하고 힘좋은 바다 장어를 집에서도 간편하게. 노릇노릇 구워낸 소금구이, 매콤달콤 양념에 졸인 양념구이, 시원하고 깊은 맛 장어탕, 쫄깃 바삭 고소한 장어튀김,
통영장어 힘이 참 좋습니다. 우와.
음, 입에서 살살 녹네.
통영하면 장어지요.
기력 보강, 원기 보충, 맛도 영양도 으뜸, 고단백 영양 가득 바다 장어. 여기에 맛있는 소스까지 추가 증정. 매콤달콤 입맛 살리고 풍미 가득 감칠맛 살리고 통영 바다 장어로 으라차차 활력 충전.
보양식 하면 장어, 바다장어 하면 통영. 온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건강 보양식 통영 바다장어를 지금 꼭 드셔보세요.
한 팩당 이백사십 그램씩 최대 열두 마리 분량 세 팩, 소스 네 번까지 드리는 기적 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딱 이만 원 추가 시 여섯 팩, 최대 스물네 마리에 소스 여덟 봉까지 더 드리는 파격 구성 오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